잘못 던져가지고.
어, 뭐야, 뭐야. 아, 여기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아, 밖에 있네?
길 건너, 길 건너, 길 건너. <laughs> 헛, 헛.
어디였냐? 아, 여기였네.
아.
와, 지린다.
어,
죽은 거야? 기절이야 저거?
기절.
기절. 쟤야, 쟤 맞아. 쟤가 병규 죽이네.
근데 옆집 옥상에 있는 거지, 맞지, 방금?
방금 총소리?
어.
차 온다, 차 온다. 아닌가?
안 와, 안 와.
아니다.
상 가서 마무리 헛.
옆집 바로 있을 것 같은데?
아, 사람이 없어.
어?
쟤 하나일걸?
방금 총소리 들렸잖아.
무슨 소리 듣는 거지? 그거 나 마무리한 거 아니야?
어, 재열이 마무리한 소리.
아, 그런가? 아닌데?
아, 살렸네, 살렸네. 우연히 고수.
에미.
<laughs> 어, 씨발.
팔파트 친구인가 보네, 쟤는.
어디서 왔냐, 씨발.
팔파트 쪽인 것 같은데?
기억하겠다. 앞에 있네.
아닌데? 앞에 있네.
아니, 아니, 둘이야, 둘이야. 저거 둘이야. 아! 까비.
거기 안 넣는다, 사나이는.
오!
에미. 팔파트 친구는 어딨노?
쟤가 쏜 건가 본데? 아까 걔가 쏜 거 맞는 것 같은데, 앞에 있는 애가?
어? 아니.
아니야, 아니야. 오른쪽에, 오른쪽에, 오른쪽에 있어.
아닌데.
그 앞에도 있고. 이 씨발놈들아. 3대1로 그러고 싶어, 진짜?
<laughs>
어, 야, 나 똥 좀 싸고 올게.
3대1로 그러고 싶냐고. 아니, 너무하잖아.
레게노.
생각해보니까 너무하잖아.
<laughs>
나 몸 내밀고 있는데, 씨발. 셋이서 그렇게 조리돌림하면 좋아? 아니, 이걸 째? 미친.
뭐야.
뒤에도 있었노.
우연히 친구 생겼네. <laughs>
아, 나 먹을 것도 없어.
아래 북로.
뭐는 안 먹는다 이제. 도핑.
차나 조지고 가죠.
타고 간 거 버기? 어디까지 타고 갔냐?
차 멀리 안 갔어. 3번 어디 숨은 거 같은데.
버기는 뒷산 올라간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 너 앞쪽에 아까 병규 여기서 박았었거든? 3번에서. 봐, 아직 있어.
저기 있다. 아, 싸우는데? 아, 씨발람. 천천히 기다린다.
아,
아, 씨발람이.
<laughs> 레게노.
한 놈 어디 갔지? 내가 맨 처음에 죽였던 애.
오른쪽, 오른쪽. 다 그쪽 갔을 거야.
와, 근데 다른 스쿼드였다는 게 소름 돋네.
아, 삼가방 먹었는데. 씨.
너 먹을 거 맞냐?
근데 진짜 먹기 힘들걸?
오, 씨발. 엄준식. 엄.
아까 너 쬐던데. 어, 거기. 빨간 집 왼쪽. 빼꼼 중.
왔노.
너 모를걸? 뒷친구는 너 모르고. 뭐 빨면서 걷고 있다. 건넌다. 아니다.
오. 아, 씨발, 왜 단발. 헤드 맞췄다. 씨발년.
뒤에 친구 있어?
응.
어, 맞다.
개새끼야.
그 문.
에미.
바깥에 있을 거래, 이거? 어, 저기 있다.
아, 그러네.
잠깐 정비 좀 할게요. 푸시해주세요. 저 정비하게.
이 새끼 기어 올라오고 있어. 벌써 죽이고. 들어왔다.
빨리 와, 나 피 없어.
<laughs> 아, 아,
아, 너무 재밌어.
들어간 타이밍, <laughs>
<laughs> 야, 킬났어, 킬났어. <laughs> 못 살렸어, 씨.
들어가는 타이밍 레전드였다.
이 새끼 존나 화났어. 내 시체에 총알 존나 박는 중. 아, 너무 화났어. 춤추는 중이야.
아, 이거 오랜만에 강북 찐 대결.
아, 강북 내가 후끈하게 달궈줬다. 아, 습도 가득한.